어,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BJ 박별입니다.
눈빛 좋다.
제일 설레는 순간.
별님 삼 라운드 오신 거 축하드립니다.
고마워요. <laughs> 아, 다들 주위에서 친구 열여섯 명 더 사귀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.
네, 엄청 아쉽네요.
좀 일 위를 목표로 하고 하니까 탈락은 논외의 일이고 일 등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 상위권에 있는 것 같아요. 이 라운드 때 이 위 시켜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삼 라운드 때는 일 등 시켜주세요. <laughs>
흔한 건 안 할 것 같긴 했는데 왠지 동물 쪽, 솔직히 사막여우 할 줄은 몰랐거든요. 근데 진짜 딱 잘 어울리는 거 한 것 같아요.
다 신기했어요. 같이 촬영하신 분들 중에서 최고지 않을까?
변신했습니다.
의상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오늘 여우 코스프레를 하고 왔어요. 귀가 되게 커가지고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미용실까지 가서 고정시키고 이까지 그대로 왔어요. 강남에서 파주까지.